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민재입니다. 올해는 미국도 북한도 그리고 한국도 유독 춥고 눈 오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3월 봄바람을 좀 기다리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벌써 3월이에요. 3월 절반이 됐습니다. 이 본격적인 봄의 문턱을 이렇게 넘어서고 있는데도 미국이나 한국의 정치는 여전히 아슬아슬하고 또 종전 협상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이 와중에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장에서는 자꾸 북한군이 추가 파병됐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노릇입니다. 이 춘풍화기라는 말도 있죠. 이 따스한 봄바람이 좀 좋은 기운을 여러 곳에 몰고 와서 또 스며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오늘 뉴스팟 출발하겠습니다.
RFA 뉴스 쇼 뉴스팟.
미국 워싱턴 DC에서 전해드리는 북한과 관련한 소식 그리고 다양한 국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오늘도 이 두 분과 함께합니다. 조진우 기자, 김수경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RFA 자유아시아방송 기자 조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경북도 청진에서 온 김수경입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죠, 저희가.
네네, 그렇죠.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갈까요?
바로 시작할까요, 그러면?
네네네.
좋죠.
네.
갑시다. <laughs>
<laughs> 오늘은 모처럼 요즘에 좀 소식이 뜸했는데요. 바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파병 간 이 북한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네네.
오늘은 이 전선에 투입된 북한군들의 그간 상황이나 추가 파병 소식까지 들려오는 상황을 한번 쭉 짚어보고요. 특히 이 파병 북한군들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좀 청취자 여러분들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데요.
필요하죠, 필요하죠.
네, 먼저 파병 북한군 소식이 들려온 첫 시점으로 한번 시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무엇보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게 2022년 2월 24일이니까
네네.
네.
벌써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3년이 넘었습니다.
그렇죠.
네.
세상에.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 북한군이 함께 참여하고 있다 하고 처음 전해진 건 2023년 10월 초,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난 지 2년이 채 안 된 시점이었는데요.
네.
네네, 맞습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도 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이 됐다 안 됐다 하는 설왕설래가 많았어요. 그런데 결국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의 공격에 의해 6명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야 이 북한군의 정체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네.
정말 그동안 눈 가리고 앙을 너무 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게요.
정말.
예.
아니다 아니다 발뺌을 하다가 사람이 죽어 나서야 정말 우리가 정말 시체를 보고 나서야 겨우 어쩔 수
네.
그러니까요.
없이 이렇게 뭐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정말 방금 인권 얘기 하셨잖아요.
네네.
저희가 북한 얘기를 할 때 인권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그리고 또 러시아에 파병된 이 군인들, 사실 북한 내에서도 그 군인들의 인권은 말을 할 형편이 못 되거든요.
음.
근데 밖에 나가서는 또 러시아 전장에 나가서는 더 말할 여지가 없겠죠.
네.
음.
그리고 생포된 북한군 병사들이 왜 파견 가는 줄 몰랐다, 우리 이런 말을 전해드렸잖아요.
그렇죠. 훈련 간다고 알았다고 그러고.
네.
근데 혹시 두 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의 지난 방송을 들어보신 그 시청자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이 소식이 들려자마자 얘기했어요. 아마 이 친구들은 러시아에 간 줄 모르고 갔을 거다.
음.
왜 한국에서 나오는 방송들 보게 되면 부모님들이 몰랐다 이러잖아요. 아유, 저는 부모님이 뭐예요. 본인들도 몰랐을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러잖아요. 그 생포된 북한군 병사가 자강도 수해복구 건설장에 갔다가 거기서 추운 고생고생 하다가 무슨 또 훈련을 간댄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고 뭐 기차 타고 무브 움직여서 갔는데 러시아 땅인 거예요. 어디 우크라이나 땅인가 전장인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게 뭐야, 여기서 실전 연습을 하는 거야?
음.
아, 정말 저는 그때 정말 다 저는 예정된 수순이었어요.
아니, 그러면은 한 가지 궁금한 게 북한에서는 이제 군대 갈 때 내가 어디로 배치된다 이런 것도 모르고 가는 건가요?
네. 알아요. 어떻게
음.
음.
아냐면요. 제가 함경도 사람이잖아요. 함경도 사람은 평안도나 앞쪽에 간다.
<laughs> 이거 한국 군대도 그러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알아요.
어느 내 사는
네.
아, 진짜 조 기자 군대 갔다 왔죠?
지역이나 이런 건가요? 아니면
아, 그럼요. 군대 갔다 왔죠.
오, 멋있는 남자.
공군 출신일걸요,
네,
어머어머, 어머어머,
아마.
<laughs> 네, 서산 제20 전투비행단에서 근무했는데요.
이분 파일럿. 어머, 어머.
<laughs> 네.
전우들아, 뭐 이렇게 그립다 이런 건가요?
완전 갑자기 잘생겨 보이네요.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진짜 요즘 한국 군대는
<laughs> 오, 역시. 네.
네.
친한 친구끼리 동반 입대도 하고, 예, 뭘 했는지도 부모님들한테 전달되는 경우도 있다고
그쵸.
맞아요.
하고요.
요즘은 이렇게 선전화기도 다 있다고 들었어요.
예, 손전화기도
오.
저 기자 선전화 있었어요?
가져가서 없었어요. 저 때는.
어이구, <laughs> 다시 갔다
아유.
<laughs>
올까요?
<laughs> 다시 갔다 올까요?
예, 그러니까요.
아, 이번에 해병대로 갔다 올까요?
음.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요. 한국은 이렇게 군대 군인들의 인권에 대해서 이렇게 존중하고 있는데
아, 참.
음.
네.
북한에서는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참 온도차가 확연합니다.
예.
우리가 방금 한국 군대 이야기를 할 때는 너무 정말 기분이 좋았는데
음.
예.
북한 이야기를 가려니까 어두워질 수밖에 없네요. 아니,
근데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 북한군 파병군 중에
음.
2년째 군대에 지금 입대했는데 부모님이랑 한 번도 연락한 적이 없다.
네.
본 적은 물론이고 연락조차 한 적이 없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다가 나중에 이제 전사했다는 통지를 어느 날 갑자기 받은 거죠.
네.
지금 이런 상황이면 파병간 군인들.
만약 전사했을 경우에는 그쵸.
잠깐만요. 잠깐만요. 두 분 잠깐만.
네.
조 기자 방금 2년 동안 군대 간데 소식 몰랐다 했나요? 10년, 13년도 복무합니다.
아,
아.
야, 이거 한국 군대는 2년 갔다 오고는
2년. <laughs>
<laughs>
엄청 생색을 내시네 진짜.
8년 더 갔다 오라.
아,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직 8년 남아 아직.
아니, 저는 그 포로로 잡힌 북한군을 이야기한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북한군은 2년이면 아직 삐약이에요.
지금 8년 더 갈까봐 지금 무서워.
네. 네, 저 지금 보내는 줄 알고.
아니, 괜찮아요.
아, 예.
<laughs> 근데 정말 그렇게 갔던
아직은 좀 더 봅시다. <laughs>
네.
부모들이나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이고,
네.
전사했다는 전사증이나 이런 걸 받으면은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고 가슴이 쓰리겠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북한에서는 실제로 이제 전사를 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한테 전사증 딸랑 하나, 심지어 뭐 당원증 하나 이것만 주고 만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심지어 거기다가 절대로 갔다 왔다는 거 발설하지 말라.
비밀 서약 유지까지 해야 되는군요.
입단속까지. 그러니까요.
음.
아, 그 말이 되는 건가요, 대체?
참 방금 말씀하신 전사증 하나 달랑.
음.
당원증 하나 딸랑?
그리고 기껏 생색내서 당원증. 그 종이 쪼가리 사람이 없어졌는데 자꾸 종이 쪼가리 갖다가
음.
하기야
뭐예요?
그쵸.
그래요.
아니 그리고
당원증.
음.
그 이번에 그 북한군 포로들도 나왔지만 지금 세대 친구들은 아이가 하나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온 가족이 그냥 우리 집안에 그 아이 하나인데 그걸 그 친구를 뭔데 전장에 우리나라도 아니고 북한도 아니고 해외 그 온 땅에 갖다
음. 음.
음, 음.
붙여놓고 종이장 하나 보내주고 그다음에 그 가족들이 향후 대학 입학을 한다던가 <laughs>
음.
아니, 지금 죽었는데 뭐 가족이 뭐.
공산당이 된다거나 할 때 간부가 될 때 뭐 봐줄 수 있다. 뭐 줄 수 있다.
혜택을 줄 수 있는 거군요. 음.
준들 그게 얼마나 가겠어요. 북한 같은 경우는 출신을 엄청 따지거든요.
네.
네.
음.
빨치산 줄기, 장백산 줄기라 해서 김일성 때부터
음,
음.
아니면 김정은 하다못해 김정일, 김정은 아니고 하다못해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해서 어느 정도 그 장군님 몇 번 만나 뵙고 악수하고 이렇게 말씀 받고 이런 친구들이어야 이런 사람이어야 막 출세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음.
러시아에 가서 죽었다. 그 해서 저는 그 가족이 우리 아들이 우리 조카가 뭐 조카까지도 아닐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그렇다 해서 그냥 얼마나 잘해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제가 딱 두 눈 딱 뜨고 지켜볼 건데요.
네.
무서워. 무서워.
<laughs>
뭐 김정은이 안 무서워하겠지만 그래도 진짜 지켜볼 겁니다.
네. 아, 김수영 씨 무서워서라도 북한이
무서워, 무서워.
네.
그러니까요.
혜택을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김정은 보시오. 꼭 지켜야 돼요, 이 약속은.
예.
아, 무섭습니다.
<laughs>
우리 어린 자식들을 거기에 보낸 우리 부모님들 마음 얼마나 속 터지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아, 너무 속상해요, 진짜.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서 얼마나 또 되는지도 우리가 파악을 해야만 몇 명이 또 받아가는지 이런 것도 나중에 또 취재를 할 수 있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러네요.
맞습니다.
지금 그 북한에서 이제 전사한 혹은 이제 부상당한 이런 숫자들이 대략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네. 예, 이 부분은 최근에 한국의 국민의힘 의원이죠. 유영훈 의원이 우크라이나로 직접 가서 이 우크라이나 국방부 정보총국으로부터 상황 설명을 듣고 언론에 밝힌 통계 내용인데요.
네네.
우선 지난해 10월에 1차로 파병한 북한군이 11,000여 명 정도다 하고 그동안 파악이 됐었죠.
네.
네네.
우크라이나 정보 총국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요. 북한군 사상자는 그러니까 사망자랑 부상자를 다 합쳐서 4,000명 정도 된다고 하고요.
적지가 않아요.
네.
네.
특히 이 중에 전사자, 그러니까 사망자는 한 전체 사상자의 한 10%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총알받이네.
그리고 솔직히 이건 전장이니까 우리가 군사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예측할 수 있잖아요.
네.
이 숫자는 계속 더 커질 거잖아요. 정말 저는 인상 깊었던 게 그분이 이렇게 물어봤대요.
네.
부상자가 3,000명인데 사상자가 그렇게 많이 났는데 왜 생포된 포로가 왜 2명밖에 없냐.
음. 그리고 저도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가
네.
궁금했어요.
초기에 그랬잖아요. 아, 관계 맞냐? 왜 사람이 한 명도 잡힌 사람도 없냐?
네.
음.
좀 그런 말이 나왔었잖아요.
네.
그런데 저도 북한에서 온 사람인지라 대충 짐작은 가는 게
음.
네.
저기 총알에 맞아 죽지 않더라도 만약 잡힐 것 같다 하게 되면 자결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음.
혹시 두 분 기억하세요? 1987년 칼기 폭파범 김현희.
네.
네네네.
김현희.
그 사람이 잡힐 때도 그 공범이 한 명 있었잖아요. 그 나이 많은 분은 그 자리에서 약 드시고 바로 가시고 이 친구는 젊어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실패해서
약을 먹고, 네.
음.
자살 실패하고 잡힌 거잖아요.
음.
그래서 막
네.
네네.
아파서 비틀거리면서 그 비행기에서 내리던 거 제가 본
아.
음.
네네.
기억이 나거든요.
네네.
북한은 특히 군인들은 잡히면 그 변절 이꼴이에요.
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변절자로 잡혔다 하게 되면 변절자 포로가 되고 잡혔다 하게 되면 변절자가 되고 우리 가족은 변절자 가족이 되는 거예요.
아, 추방당하겠네요, 또.
아.
우리 엄마 아버지는 나를 키워서 나라에 바친 죄밖에 없는데 북한 군인들은 이렇게 말하거든요.
음. 음.
가슴에 끓는 피를 조국에 바치니 이러거든요.
네.
이 가슴에 끓는 이 젊은 피를 조국에 바친대요.
음.
그 나라 그 군대 갈 때 부모님들은 저희 때는 그랬어요. <laughs> 영웅돼서 돌아오라.
음.
아.
통일 영웅이 되어라. <laughs> 모르겠어요. 지금은 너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북한에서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사상주입을 할 때 그래요. 조국을 위해 바친다.
아우.
음.
청춘, 몸과 청춘 다 바친다. 그래서 이미 사실 내놓은 거나 마찬가지이긴 해요.
네. 음. 음.
그렇지만서도 이렇게 끔찍하게 타지에서 아이고, 더 말을 못하겠네.
아.
정말, 저도 <laughs> 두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잠깐 눈물이 좀 나는데요.
음.
우리가 살다 보면은 머리로는 이해되고 가슴으로는 뭐 받아들여야 된다 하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제가 볼 때는 좀 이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참 씁쓸한 현실이 지금 이 21세기에 전쟁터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걸 우리는 또 확인한 셈이 됐어요.
음. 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 지난 연말부터죠. 이 연말에 아마 최선희 외무상이 러시아를 방문하고 그러면서 추가 파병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때 당시에 뭐 12,000명 했었는데 지금은 뭐 1,200명 뭐 규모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저런 추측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확실한 거는 실제로 2차 파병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거든요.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저희 뉴스팝 방송에 한 달에 한 번 이게 특별 출연해서 국방부 분위기를 전해주는 이상민 기자가 아주 깔끔하게, 네,
네.
생리.
생리가
<laughs> 네.
네.
단독으로, 예, 미국 정부로부터 이 정보를 파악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저도.
맞습니다. 이상민 기자, 잘했어요.
네. <laughs> 지난주 이상민 기자가 미 국방부에 들어가서 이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상황에 정통한
<laughs> 음.
네.
음.
당국자한테 직접 들어온 이야기인데요.
네.
네네.
북한군이 추가 파병을 했고 다만 파병된 북한군은 이전에 알려졌던 10,000명 이상의 대규모 규모는 아니고
음.
네.
최전선에서 이제 전투를 벌이는 한 북한군 병력을 보충하는 수준이다.
음. 음.
네.
최전선에서 비슷한 전력을 유지해 나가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빠졌으니까 또다시 끼워 넣어서 이제
네.
네.
보충해야 되거군요.
네. 그러면 상실한 병력을 보충한다. 그러면 앞서서 4,000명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4,000명 정도라고 하셨죠?
음.
네, 맞습니다.
사상자가.
예.
그러면 다시 그 4,000명이 채워진다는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게요.
야, 이건 정말 정말 너무 잔인한데 왜 제가 게임을 잘 모릅니다만 게임할 때 게임머니 충전하고 무슨 뭐 캐릭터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막.
그러니까요. 그 북한군들은 또 가서 그 아무 의미 없는 전쟁에서 또 목숨을
네.
음.
잃게 될 걸 생각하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깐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이건 인간 방패도 아니고 정말 우리 그 생때 같은 아이들을 이게 뭐 한국 우리 본토도 아니고 러시아에 가서 우리가 초반에도 북한군이 거기 가봤자 총알받이 역할밖에 더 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정말. 네.
정말
네, 그렇죠.
그러니깐요.
현실이 됐네요.
네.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는 드론, 그 무인기 공격을 무차별적으로 받잖아요.
무인기.
음.
말 그대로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총포탄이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음. 음.
참 안타까운 일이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1차 파병 때랑은 상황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 게요.
음.
지금 파병 북한군들이 드론과 관련해서 러시아로부터 상당한 군사 전술을 훈련을 받고 있다고 해요.
네.
그래도
네네.
아유.
이게 또 병사들이 아주 젊은 세대들이잖아요.
그쵸.
네.
주로 20대 초중반?
네.
그렇다 보니까 얼마나 이 드론 다루는 거 빠르게, 습득할 수 있겠어요.
아, 빨리게. <laughs> 네.
예.
그러겠네요.
예, 그러니 전장에서 받은 타격이 이전과는 조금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음.
네.
이런 예상이 있긴 합니다만, 예,
네.
음.
다만 우려가 되는 건 이렇게 실전에서 쌓은 이 익숙한 드론 무인기 전술을 추후 한국을 공격할 시에 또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다.
아.
이건 굉장히 위험한 일인 거거든요. 네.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러니깐요.
한국군도 지금 앉아서 드라마 보고 있는 건 아닐 거잖아요.
<laughs> 네.
저기 러시아 전장을 지금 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보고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그분들도 전문가들도 어떤 다 대책들이 있겠죠.
아, 아니 근데 그렇게 배운 걸 갖다 지금 한반도를 결국에는 위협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걸 북한이 그 자기 땅도 아니고 남의 땅, 러시아 땅에서 그런 거를 배워서
네. 아.
지형도 예, 전혀 다르고 상황도 전혀 다른데.
한민족을 지금 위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네. 네.
일단 파병된 북한군들의 전쟁터에서의 상황은 그렇고 이제 그 포로 2명 있었잖아요.
네.
북한군
네.
네.
포로.
그 두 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 유용원 의원이 직접 만났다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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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어떻게 앞으로 하고 싶냐 물어봤더니 젊은 병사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한국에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아우, 네.
네.
문제는 그게 또 국제적인 뭐 이런 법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쉬워 보이진 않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삼각관계도 아니고.
아. 그러니까 삼각관계도 아니고 진짜 내가 데려갈래?
<laughs> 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 북한, 한국 다
아니야, 내가 데려갈래. 뭐 미국 지금
북한, 한국.
지금 얽혀 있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여러모로 꼬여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우선 이 포로들이 한국행을 직접 원했던 만큼
네.
네.
한국 정부가 나서서 이들의 한국행을 좀 추진하는 모양새입니다.
네. 아.
그런데 지금 종전 협상이 시작이 됐잖아요.
예, 예.
네네네.
이 종전 협상 과정에서 만약 북한이 그 포로들의 한국행을 완강하게 거부하면 네, 그럴 가능성이 있죠.
아, 러시아로 보내라?
그러면 또 러시아가 나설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또 문제가 되겠죠.
네.
그러면 또 미국이 나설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러시아 나서면 또 아니야, 아니야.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전쟁을 중단시키는 게, 휴전을 하는 게 지금 목적이니까 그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수도 있죠.
그럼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죠.
실제로 최근에 한국 조선일보가 이런 내용을 보도를 했는데요.
네네.
서울의 어느 외교 소식통이 전한 말인데 미국의 정보기관이 지금 북한군 포로를 미국으로 데려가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네.
오,
예, 네.
차라리 그게 낫겠네요.
실제로.
뭐 북한이나 남한이나 서로 그러는 것보다는.
음.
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미국 정보기관이 최근에 러시아와 북한의 교신 감청 등을 통해서 양국이 쿠르스크 지역에서 붙잡힌 이 포로에 관해서 논의한 정황을 포착을 했는데요.
음. 음.
김정은 정권이 포로들의 한국행을 막아달라고 요구를 했고 러시아도 <laughs>
보내지를 너희가 저기 전장에 안 보내면 되지.
그제.
아, 맞네요.
예, 안 보내면 되지.
어.
그러니까요.
솔직히 저 아까부터 입이 근질거렸는데 우리 많이 다뤘잖아요.
네.
북한의 젊은이들이 그 외부 문물, 특히 우리 RFA 자유아시아 방송도 많이 듣고 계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음.
아니 저기 당국에서 군대 움직이시오. 그러니까 수해복구 현장도 가고 러시아도 간 거예요.
음.
네.
그럼요.
이 사람들은 그냥 몸이 간 거지 마음은 속으로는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 나한테 이런 기회가 생겼다.
음.
차라리 이렇게 포로가 됐을 때는 아마 그 정도도 어느 정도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치료받고 그다음 외부에 대한 소식도 계속 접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음.
그리고 외부의 이런 상황들도 보면서 야, 이게 어쩌면 젊은 친구들이 현명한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네, 네.
네.
들어요.
미국으로 오면은 우리를 만나겠죠?
아, 저희 한번 초대하고 싶네요.
아우, 참 여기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 친구들 우리 여기 앉아서 우리가 이젠 다 보이잖아요.
네.
보여드리면서 이 친구가 그 친구예요. 이젠 지금 얼굴에 부상당했던 그 친구도 보니까 예, 식사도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와서
괜찮아졌고.
아.
미국에도 남조선 라면 많아요. <laughs>
<laughs>
그럼요, 그럼요.
예, 맛있는 라면, 미국 라면, 한국 라면, 태국 라면 그냥 뭐든 다 할 수 있고.
다 해주고 싶은
예.
그쵸, 그쵸, 그쵸.
마음, 엄마의 마음, 우리 수경 씨.
아유, <laughs> 그러니까
엄마 뻘이죠?
<laughs> 네.
땡!
하루 빨리 진짜 그날이 왔으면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와서 좀
좋겠습니다. 네.
네.
트라우마도 있을 텐데 저희가 좀 감싸
네.
네.
안아주고 이럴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는 그 부분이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 북한군 포로가 인터뷰를 하는데 한국에 가서 가정도 꾸리고 자기
그러니까 공부도 하고 싶다
공부도 하고.
공부도 하고 싶다 그러고 살 수 있습니까?
그러고 나 진짜 그 많은 북한 젊은 사람들은 공부하고 싶어도 만약 집안의 형편에 안 따라주고 하게 되면 젊은 대개 남자들은 군대에 그냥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하는데 네.
그래서 저희 때에도 94년도인가 그때 전시 준전시 상태라고 해서 이렇게 남자들 다 군대에 무조건 이렇게 뭘 가겠습니다. 오야 오야 이렇게 하는 거 좀 많이 하잖아요, 북한에서.
네.
그걸 나가야 했어요. 그래서 우리 반 남자애들이 엄청 동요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벌써 거긴 중학교가 6년제거든요.
네.
4학년, 5학년 되면 벌써 생각을 해요. 내가 공장을 갈 건지 농장을 갈 건지 그다음에 아니면 공부를 좀 더 해서 대학을 갈 수 있는지 되게 아이들이 느낌이 와요.
음. 음.
선생님들도 느낌이 오고. 그래서 진민재 얘 보니까 얘 농장 갈 웃지 마요. 얘 농장 갈 애다.
<laughs>
그렇게 하면 얘를 포기해요. 근데 저기 잘생겼으니까 이 친구는 갈 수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미안해요.
아니,
나 보지 마요.
<laughs>
제가
<laughs> 나 째려보고 있어.
이 타이밍, 이 시간에 왜 갑자기 웃음이 조금
네.
Why?
나왔냐면, 금방 공장 갈래, 농장 갈래 그러셨잖아요.
왜요?
네.
저희 학교 다닐 때 교훈이랑 급훈이라는 거 이렇게 학교 앞에 붙여놓잖아요, 교실
네.
네네.
앞에. 그러면 어떻게 붙어 있냐면, 대학 가서 미팅할래, 공장 가서 미싱할래. <laughs>
내가 쓴 건가? 이러면서 <laughs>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laughs> 예.
아.
나더라고요.
무튼 이거 공부하고 싶은데도 진짜 대학에 애매하게 그럼 이 시점 되게 되면 내가 힘이 좀 없잖아요.
네.
그럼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를 포기하게 돼요. 알았어, 그냥 공장 갈래, 농장 갈래. 남자들은 그냥 군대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친구도 아마 어쩌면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를
또 울어.
네.
우리 수경 씨 또 눈물 났어.
아유.
아이,
근데 이 시점에서 또 한 번 또 저희가 그러면 이 포로군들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짚어볼게.
네.
포로가 된 군인, 살아있는 군인들은 그나마 이렇게 북한을 갈지 아니면 뭐 한국을 갈지 혹은 공부를 할지 이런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음. 네.
네,
하지만 죽은, 사망한, 전사한 북한군들은 뭐 선택의 여지도 없잖아요.
음. 네. 네.
근데 북한 당국이 하는 얘기가
네.
네.
살아있는 포로들은 우리한테 보내달라, 한국 보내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작 사망한 전사한 북한군들의 시신은 인계를 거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냥 나갈 때 이미 그냥 정말 조국에 바친 거예요.
아. 음.
그냥 그 가서
음.
와.
죽으세요. 이거네요, 그냥.
그러니까요. 고향 땅에 묻히지도 못하는 이런 운명인데요.
그러니까 거기서 살면 그냥 포로가 돼서 반역자가 되는 거죠.
네.
죽으면 그냥 그 땅에서 죽으세요.
음. 네.
야, 이게 뭔 말입니까?
아,
맞습니다.
이 한나라 수령이라는 작자가 우크라이나 측이 공개한 과거 영상에서도 왜 북한군 전사자들의 시신을 불태우는
네. 네.
그랬죠.
아.
정말 솔직히 저는 그 텍스트만 보고 글자만 보고 저는 클릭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이야기만 들어도 너무 끔찍하죠.
상상하기도 싫어요.
네.
끔찍하게 진짜.
네.
그런데 전사자가 발생하면 이렇게 트럭이 화물 자동차가 와서 잽싸게
맞아요.
음.
가져간대요.
음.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부모님 그 조국에도 안 데려가고,
음. 음.
음.
아니 그 차가운 러시아 땅에서 막 그렇게 <laughs> 정말 그야말로 처리를 한다고 하니까
음.
음.
이거는 정말 나라의 몸과 이게 젊음을 바친 젊은이들에 대한 이 군인들에 대한 기본적인 예우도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음.
다 떠나서.
맞습니다.
음.
네.
지금 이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장에 나가 있는 북한군들의 현실이라는 거 오늘 확연히 확실히 저희가 알게 됐고요.
음. 음. 네.
근데 문제는 이 북한군 병사들이 가서도 포로로 잡혀서도 굉장히 시설이 열악한 곳에 있으면서
네. 네.
음.
뭐 실제로 뭐 너무 춥잖아요.
네.
춥기도 하고 난방도 잘 안 되는 데다가 심지어 온수까지도 나오지 않는
음.
이야.
음.
이런 굉장한 처절한 현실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북한군 포로가 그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유영원 의원이 담배랑 뭐 초코파이 이렇게 사갔는데 필요할 것 같아서 사갔는데 그러더랍니다.
예. 예. 아, 아. 아, 아. 예. 예.
술은 없습니까?
<laughs> 에이, 유영원 의원님 잘못하셨네요. 아이, 다시 갔다 오세요. 아이.
<laughs> 아마 좀 술을 먹고 지금의 힘든 현실을 좀 잊어버리고 싶었던 게 아닌가
맞습니다.
아,
그런 생각이 좀
맞습니다.
그러게요.
참.
들더라고요.
네, 이 얘기를 하면서 저는 이제 조진우 기자 바로 옆에 앉아 있잖아요.
아유, 진짜 참. 네.
아무래도 군대를 갔다 온 또 분이니까 그런지 또 마음이 더 그런지 계속 한숨을 내쉬는 소리가 많이 들렸는데
네.
음.
네.
김수경 씨도 그렇고 또 이게 조진우 기자도 그렇고 또 저도 이제 부모 입장으로서 굉장히 가슴이 아픈 방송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겪고 있는 북한군한테 과연 오늘 우리가 입에서 꺼낸 이 인권이라는 꼬리표는 어디에 어떻게 달아줘야 될지 그저 네, 막막하기만 하고요.
네.
뭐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종전 협상, 지금 하고 있는 이 종전 협상이 잘 풀려서 좀 이들이 자유의 빛을 볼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정말. 네, 두 분 시기적절하게 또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애청자 여러분, 저도 함께 물러가고요. 다음 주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언제나처럼 사랑합니다.